우리나라에서 한때 배아줄기세포로 난치병 치료의 길을 열수 있다 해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요즘 미국에서는 배아가 아닌 성체줄기세포를 이용해 난치병을 치료한 성공 사례가 이어지고 있어 화제라죠. 네, 배아줄기세포 시술은 그 윤리적 문제가 따랐었는데요. 네. 성체줄기세포는 이런 문제에서 자유로워서 텍사스주에서는 관련 법까지 만들며 차세대 성장동력 산업으로 키워가고 있다고 합니다. 박영환 특파원이 텍사스 현지를 취재했습니다. 70대 노인 부부가 성체 줄기세포 시술을 받기 위해 척추 전문 병원을 찾았습니다. 수년간 극심한 허리 통증에 시달려 왔지만 기존의 치료법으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상심한 노부부에게 주치의는 새로운 기법의 대안 치료를 권유했습니다. And Dr. Jones tells me this is my last choice, my last chance. Dr. Jones has been our orthopedic doctor for years, so I heard his story and I thought, hey, that's for me. 척추 질환 전문의로 40여 년간 일해 온 스탠리 존스 박사. 잘 나가던 의사였던 그는 2년 전 갑작스럽게 닥쳐온 자가 면역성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수술칼을 손에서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And I was unable to move. I was unable to walk. I was unable to go up stairs even in my home. So I had to be carried upstairs. I had to do most things with help. I couldn't drive. I couldn't even start the car. 동료 의사가 치료를 했지만 백약이 무효였고 절망감은 깊어갔습니다. 수소문 끝에 그는 한국에 가서 성체 줄기세포를 배양받은 뒤 일본에서 시술을 받았습니다. 다섯 달뒤 그는 건강을 회복했고 이제 병원문을 다시 열어 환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취재진 앞에서 가지를 무릎 위로 걷어올려 당시 찍었던 사진을 스마트폰에서 꺼내 보여줍니다. 관절 부위 모습을 구체적으로 비교해 가면서 자신이 완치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오페라 가수를 꿈꾸는 여대생 클로이. 지금은 컴퓨터를 켜놓고 좋아하는 음악을 즐기고 있지만, 7년 전에는 청각이 사라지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꿈을 포기할 뻔했습니다. 왼쪽 귀는 완전히 멀었고, 오른쪽 귀도 소리의 원해지 6%만 들릴 정도로 나빠져 보청기와 스테로이드 치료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I had accommodations, you know, from the school, like headphones, For and microphones for teachers so that I could hear better. Um, but other than that, no. I and I figured it's from my own body and that most of the medicines I was on were a lot more toxic than. You know, and and so 클로이 와 스탠리 존스 박사처럼 성체 줄기세포로 기적을 경험한 환자도 있지만 그 반대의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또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을 가진 클로이 오빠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It 귀 난치병 치료의 문을 먼저 연 것은 배아 줄기세포입니다. 수정란인 배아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윤리적인 논란이 있지만 인체를 이루는 모든 세포로 분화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When it was discovered in 1998 that the embryonic stem cell might have the power to become anything, people thought this could be magical. This was the best medicine ever. 정치적, Researchers, doctors, and innovators, patients, and loved ones have hoped for and fought for.

표면적인 이유는 자금난이지만 발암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작용했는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배아 줄기세포가 부작용 논란에 휩싸이면서 성체 줄기세포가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성체 줄기세포는 사람의 복부나 허리, 옆구리 등에서 지방 흡입으로 추출합니다. 윤리문제나 면역 거부 반응이 없고, 발암 가능성에서도 자유롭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No adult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에는 1년에 환자 1만 5천 명을 치료할 수 있는 성체 줄기세포 배양센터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한국 바이오 기업이 기술과 인력을 제공했습니다. 배양실은 인체 내부와 똑같은 섭씨 37도, 이산화탄소 농도 5%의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청정구역에서 이 줄기세포를 가장 그 어떤 다른 오염원이 들어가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가장 안전하게 줄기세포를 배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허리병을 알아온 페리텍사스 주기사는 이곳에서 배양한 성체 줄기세포를 척추에 시술받았습니다. FDA 승인을 받지는 않았지만 이를 적극적으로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인근 캐나다와 멕시코 등에서 환자를 끌어들이기 위한 장기포석입니다. 객 텍사스 주는 한달더 나갔습니다. 성체 줄기세포 기술의 표준화 상용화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법을 만들어 냈습니다. 미국 내에서 최초로 성체 줄기세포를 보관 이용할 수 있도록 줄기세포은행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줄기세포를 의약품이 아닌 첨단 의료기술로 규정함으로써 의사의 책임 아래 시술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성체줄기세포은행법이 발효된 지넉 달이 지났습니다. 텍사스주는 모한 입장에서 있는 FDA에 자극을 주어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합리적인 규제 기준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Is a process by where we'll establish some rules and procedures where stem cell banks can be registered, and we hope that will send some incentives for FDA to look at moving their process along. 시골풍의 카우보이와 거친 노데어 경기로 텍사스 이미지를 떠올린다면 이젠 큰 착각입니다. 한국이 이른바 황우석 사태로 발목이 잡혀 있는 사이. 세계적인 첨단 의료단지를 배경으로 제4세대 재생의학으로 주목받고 있는 성체 줄기세포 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